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성도님들이 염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성지순례를 잘 다녀왔습니다. 밖에 나가면 집 떠나면 고생이라고 하잖아요. 특별히 더운데 고생을 했지만 그래도 많이 은혜를 받고 돌아왔습니다. 두 개의 교회 팀이 오고 저희 이제 부부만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끼리는 잘 어울리는데요. 저희는 반쯤 왕따가 돼가지고 이제 음식이 바뀌니까 뭐 고추장, 김, 뭐 이런 것들 따로 먹거든요. 자기네들끼리만 먹고 저희는 안 줘요. 물론 나중에는 뭐 다 같이 나눠 먹고 친해졌지만 잘 다녀왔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제 멀리 떠나 있으니까 정말 성도님들 많이 생각이 나고 얼마나 우리 성도들이 귀한지 감사한지 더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없는 동안에 수고한 우리 부교역자들, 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신 성도님들, 또 장로님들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지난주 했는지 모르지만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잘 될 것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시작. 잘 될 것입니다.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오히려 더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이 고백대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하시죠. 성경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힘을 얻는다. 다시 한번 성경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힘을 얻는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 이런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후회가 되는 일이 어떤 일입니까? 성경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는 정말 크게 후회했죠. 그 후회가 뭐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준 일입니다. 팔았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곧 예수님을 종교적인 이유를 걸어서 고발한 겁니다.
또 그리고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악용을 해가지고 또 뒤에서 사람들을 부추겨가지고 여론을 조작을 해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도 전혀 거기에 대해서 변호하지 않았습니다. 로마에는 그 당시에 로마에는 법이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쉽게 말해서 변호사를 사지 않았고 또 그 당시에 재판관인 빌라도도 여론에 밀려가지고 여론 재판에 밀려서 그냥 곧바로 재판에 넘겨서 사형 선고를 했습니다. 목요일 날 붙잡혀 와서 금요일 날 새벽에 사형 선고를 내리고, 세상에 이런 재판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됐지요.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가룟 유다는 후회했습니다. 후회를 조금 뛰어넘어서 이 회개까지 갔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그냥 후회하고 결국에는 나무에다가 목을 매달아서 자살하는 걸로 그의 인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성경적으로 후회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공동번역 성경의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29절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 주신 선물이나 선택의 은총은 다시 거두어 가지 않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은 번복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따라서 성경적으로 후회란 뭐냐? 다시 내가 좀 거두어 드렸으면, 취소했으면. 여러분 취소하고 싶은 거 있으시죠? 어떤 분은 혹시 뭐 결혼한 거 취소하고 싶으세요? 예, 그런 분 없으시겠죠? 뭐 취소하고 싶어도 할 수 없죠. 뭐 이제 와서는. 번복했으면 좋았을 것들, 이런 것들이 성경적으로는 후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면에 있어서 어떤 경우는 결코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다시 말해서 다시 거두어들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취소하지 아니하시고 결코 번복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게 뭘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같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후회하지 아니하시는 것, 하나님이 번복하지 아니하시는 것, 결코 하나님께서 취소하지 않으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 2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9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여기 하나님의 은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은사라고 하는 단어가 여러 뜻이 있을 것입니다. 스승을 은사라고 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여기서 은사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는 기프트입니다. 선물입니다. 은혜의 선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그 선물, 다시 말해서 구원의 선물은 결코 하나님이 다시 거두어 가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결코 거두어 가지 아니하시고 취소하지 아니하시고 번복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의 나라에까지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다음 성경 9절 읽어보죠. 시작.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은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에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풀어 설명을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사, 은혜의 선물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거두어 가시거나 번복하거나 취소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관련해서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사야서 49장 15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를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그 자녀가 된 사람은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혹시 그 어미가 자기가 태에서 난 그 아들을, 자녀를 잊어버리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자녀를, 하나님이 구원하신 그 자녀를 결코 잊어버리거나 포기하거나 그리고 그를 그 구원을 번복하지 않는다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런 글을 하나 읽어봤습니다. 어떤 장로님이 교회를 떠나신 적이 있습니다. 오래된 이야기인데요. 사업 실패로 인해서 실망을 해서 또 장로님이 사업 실패해서 그런 면이 있어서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교회를 떠난 것 같습니다. 이제 교회도 떠나고 집도 떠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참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거의 노숙자처럼 거린처럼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무당이 굿하는 집을 들리게 됐어요. 여기저기 떠돌다가 혹시 먹을 것이라도 있나 해서 들리게 됐는데 굿을 하다가 무당이 갑자기 중단하더니 뭐라고 말을 하냐면 혹시 이 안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는지, 예수 믿는 사람이 있으면 빨리 떠나라고, 굿이 잘 안 된다고 그렇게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장로님이 회개를 하게 됐습니다. 내가 실망을 해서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교회 나오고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회복이 돼서 살게 됐다 하는 그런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미리 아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사람들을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다 하신 사람들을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시는 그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과정이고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얼마나 희망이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때때로 살면서 낙심된 일도 있고 또 실패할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사를 거두어 가지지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 흔들림 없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단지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범죄했을 때 구원의 은사를 거두어 가시지는 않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고린도전서 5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런 자가 누구냐면은요, 교회에 다니면서 예수를 믿으면서 범죄하는 사람입니다.
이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이 사람은 간음자이거든요. 간음한 사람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경고하지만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그 사람을 사탄에게 내주면서 말하기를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렴이라. 그런 범죄를 저질렀어도 그 영혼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단지 그 육신은 이 땅에서 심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 둘째 딸이 어렸을 때 식사를 하면서 이런 질문을 저에게 하더라고요. 어떤 질문을 하냐면, 아빠, 거짓말이나 나쁜 짓을 하면 지옥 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자녀들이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네가 예수 믿으니까 지옥 가지는 않아. 네가 아무리 잘못해도 아빠 딸인 것은 변함이 없듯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자녀가 잘못해도 그 자녀는 여전히 내 딸입니다. 그 딸인 것이 변함이 없듯이 하나님의 자녀는 지옥 가지는 않아. 그러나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혼나지. 너 아빠한테 잘못하거나 나쁜 짓을 하면 아빠가 꾸지람할 수 있지 않아? 그런 것처럼 하나님에게 잘못하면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거나 꾸지람을 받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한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믿음 안에서 우리의 구원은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내 양심을 통해서 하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들 또는 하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을 때 그걸 자꾸 거절을 하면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마음, 우리에게 때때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할 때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다가 잘못한 일이 있으면은요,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오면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나 죄를 짓는 것보다도 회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더 좋은 것은 말씀과 기도 안에 깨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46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늘 말씀 가운데 무장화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후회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 29절 성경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을 다시 거두어 가지 않으시고 번복하거나 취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첫 번째 내용은 뭐냐면 구원내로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이 내용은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신 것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의로 부르신 것을 늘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사명으로 부르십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 바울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붙잡아서 죽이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부르셔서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사도 바울에게 또한 무엇으로 부르셨냐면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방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그릇으로 삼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각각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1달란트, 2달란트, 5달란트, 그것이 크든 작든지 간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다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언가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사명을 깨달아서 여러분 변함없이 항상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2주 동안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광고를 많이 했죠. 가이드가 화상을 입을 정도로 덥다고 직접 가봤더니요, 정말 그 가이드가 목에 화상을 입었더라고요. 워낙 더워가지고 40도가 넘었고 체감온도까지 하면 한 45도를 넘는 엄청난 더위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도착하는 그날부터, 저희가 도착하는 그날부터 날씨가 뚝 떨어져 가지고 이전의 날씨에 비하면 선선하다 할 정도로 그 날씨가 이스라엘 요르단을 떠날 때까지 그렇게 됐습니다. 터키나 그리스는 날씨가 좀 선선한 편이니까 덥지만 괜찮습니다. 이런 날씨를 보고 가이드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참 이상한 날씨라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원래대로 하면 지난주보다 계속 이제 6월달은 더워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날씨가 없었는데 정말 진짜 좋은 날씨라고, 그냥 좋은 날씨가 아니라 진짜 좋은 날씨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성도님들이 기도 많이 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나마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도우신 줄로 믿고 감사를 했습니다. 제가 성지순례를 하면서 정말 성도님들에게 감사가 되더라고요. 감사가 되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귀한지, 뒤에서 이렇게 기도해주고 마음으로 후원해주는 성도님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습니다. 부교역자들이 제가 없지만 열심을 다해서 일을 해주고, 제가 이제 전화는 안 하고요, 이 카톡으로 문자를 서로 이제 교역자들하고 좀 문자를 나눴거든요. 그랬더니 목사님 아무런 염려 문제가 없으니까 염려하지 말고 열심히 성지순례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일이긴 하지만 내가 없어도 뭐 별일 없네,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얼마나 감사한지, 또 장로님들이 교회를 잘 지켜주셨고 모든 중직자들이 또 봉사자들이 열심을 낸 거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 번쯤은 성지순례에 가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현장에서 느끼는 이 성경 이해와 그냥 성경만 보고 느끼는 현장 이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굳이 성지순례 갈 필요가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다도 했으니까 굳이 갈 필요 없지 않겠나 그랬더니 느낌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거, 물은 그야말로 이스라엘이나 요르단 같은 중동 지역에서는요 생명입니다. 거의 황량한 그 광야거든요. 그런데 그곳에서 물이 난다고 하는 것은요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물, 구름. 우리는 그냥 구름을 그냥 이렇게 지나가듯이 보지만 그 더운 날씨에 구름이 지면은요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이 구름이라고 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는 말이 얼마나 그것이 그 당시에는 중요한 말씀이었는지, 복된 말씀이었는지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성경 이해에 정말 도움이 됐고, 제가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과 연결해서 이번 성지순례를 하면서 가장 많은 것을 깨달았지만, 제가 이제 앞으로 설교하면서도 그렇고 종종 이제 그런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 한 가지를 뽑으라고 하면 그것은 사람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성지순례는 실제로 예수님 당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했던 그 현장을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과 사도 바울이 활동했던 시기는 지금부터 약 2000년이 지난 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현장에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는지 몰라요. 수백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수많은 변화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거기에 수많은 유물들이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가는 모든 곳들은 거의 폐허가 된 곳이에요. 폐허가 된 곳. 예를 들어서 고린도 지역을 간다 그러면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성경에 고린도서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고린도 지역이 남아있는 게 아닙니다. 다 폐허가 됐어요. 그냥 거기에 남아있는 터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전에는 찬란했던 고대 도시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요, 예수님이 계시던 당시의 문명이 앗수르가 침공해서 다 무너집니다. 그리고 또 세워요. 그리고 나서는 바벨론이 침공해서 다 무너뜨립니다. 또 세웁니다. 헬라가 침공해서 다 무너뜨립니다. 또 세웁니다. 로마가 침공해서 다 무너뜨려요. 그리고 또 세워요. 그러니까 고린도 지역만 가도요, 그곳에 수많은 그런 문명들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십자군이 들어와서 이슬람을 공격해서 무너뜨리고, 또 이슬람이 들어와 가지고 그 자리를 무너뜨리고 또 세우고, 웅대한 신전이 있는데 그 신전이 다 무너지고 또 세워지고, 교회 예배당을 세웠는데 그 교회 예배당을 이슬람이 와서 무너뜨리고, 계속 계속해서 반복되는 가운데 결국 남은 것은 폐허밖에 남은 게 없습니다. 그 지역에 도시가 세워진 게 아니지요. 이런 걸 보면서 야, 참 이렇게 찬란했던 고대 도시가 다 무너져 버리고 이런 폐허만 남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갔던 데가 그리스거든요. 근데 그리스는 정교회가 98%입니다. 교회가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곳은 사도 바울이 2차 전도했던 중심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했던 그 지역에 교회가 남아있고, 그리고 그 지역에 남아있는 그 교인들이 흩어져서 또 교회를 만들고, 그리고 전도되고 전도되어서 조선 땅까지 오고 한국까지 오고 우리 당진까지 와서 교회가 만들어지고, 그 당시에는 120명밖에 되지 않았던 성도가 이제는 수십억 명이 됐구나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요, 결국 남는 것은 사람뿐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사람뿐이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아름다운 예배당을 지어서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예배당이 목적이 아니고 이 예배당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세워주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그들을 섬기고 또 믿음의 후대들을 양성하고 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고, 그리고 그것만이 남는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발견하고 왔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름답게 세운 예배당도요, 어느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점점 점점 이렇게 조금씩 또 다시 수리해야 될 때도 올 것입니다.
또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보면 이 예배당 자체도 없어질지도 몰라요. 그러나 이 예배당에서 배출된 수많은 사람들, 이 예배당을 통해서 구원받은 수많은 영혼들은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은 사명으로의, 구원으로의 부르심이고 사명으로의 부르심인데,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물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사람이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영혼, 그 사람으로의 부르심이 바로 사명으로의 부르심이다 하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돌아왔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귀한지, 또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양육하고 있는, 함께하고 있는 구역이 얼마나 귀한지, 또 성도님들이 이렇게 낳고 기르고 있는 그 자녀들이 얼마나 귀한지, 사람 자체가 얼마나 귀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돌아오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57절부터 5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여러분, 헛되지 않은 일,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일에 우리가 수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은 헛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가운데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을 세워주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눈물 흘리며 기도하며 애쓰는 이 모든 것들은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있는 일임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사람을 섬기는 일에 사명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은혜가 넘치는 교회, 이런 복받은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